맏아들뿐만 아니라 배우자도 장례 때 상주를 맡을 수 있게 됩니다. 이렇게 요즘 현실에 맞춘 건전가정의례준칙 제정안이 마련됐습니다. 김효엽 기자입니다.
오늘 국무회의에서 의결된 건전가정의례준칙 제정안의 가장 큰 특징은 요즘 세태에 맞게 현실화됐다는 점입니다. 우선 장례 때 맏아들뿐 아니라 죽은 사람의 배우자도 상주를 맡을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. 부득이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장례는 사망한 날부터 사흘째 되는 날 치르는 3일장을 원칙으로 했습니다. 제사는 제주로부터 2대조까지 지내도록 하고 제사 시간도 사망한 날이면 자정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아무 때나 지낼 수 있게 했습니다. 또 성년식은 19살 때 치르도록 해 관혼상제 가운데 유일하게 빠져있던 관을 준칙에 처음으로 포함시켰습니다. 약혼은 번잡하게 식을 올리지 않고 당사자와 부모 등 직계 가족만 참석해 호적 등본과 건강진단서를 첨부한 약혼서를 주고받는 방식을 새 준칙은 권고합니다. 이번 준칙은 지난 73년 제정된 가정의례 법률과 준칙이 이달 초 폐지되면서 새로 마련된 가정의례에 관한 일종의 모델입니다. 복지부는 새로운 준칙이 강제력을 갖지는 않는 만큼 각 지자체와 시민단체 등을 통해 시민들에 대한 홍보와 협조를 당부할 예정입니다. MBC 뉴스 김효엽입니다.
중국을 방문하고 있는 조성태 국방장관은 오늘 주룽지